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웅입니다. 자, 오늘은요 벤츠 십이월 달 셋째 주 프로모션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안내드리는 금액은요 정말 최소 금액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보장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문의를 주신다 라고 하면은 제가 이 이상의 금액을 무조건 제시를 드리겠다 라는 거 안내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고요. 어느 정도나 더 좋아지냐 라고 물어보시면은요, 많이 되는 거는 뭐 삼백, 사백까지 늘어난 경우가 있고요. 적게 늘어난다라는 거는 이제 백에서 백오십 정도는 오늘 안내드리는 것보다는 늘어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자, 첫 번째로 볼만한 거는 지엘이입니다. GLE 사오공 D 쿠페가요 이천만 원 정도 지금 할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할인이 정말 좋기는 한데 문의 주시면 이거보다도 더 많은 할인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바로 이큐 갑니다. 이큐 같은 경우는요 몇 가지만 볼게요. EQA 좋습니다. 이큐에이는 에이엠지 라인으로 보셔야 되고요. 아직 이십삼 년식이 남아있죠. 이십삼 년식이 천삼백오십에 등록비 백사십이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식이 천이백사십에 등록비 백사십만 원 지원금이 있습니다. 자, 지엘비 보겠습니다. 지엘비도 좋아요. 지엘비 포매틱 같은 경우는 팔백십만 원에 지자체 보조금에 등록비 백사십만 원인데, 지자체 보조금은 지금 끝난 곳이 많다 보니까 우리 동네에 남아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리스로 보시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리스는 어차피 보조금이 따로 있기 때문에 네, 언제든지 이용이 가능하다. 자, 그리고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는 팔백이십만 원에 나머지 보조금은 동일하고요. 이큐이도 좋습니다. 이큐이 같은 경우가요 지금 이십삼 년식이 아직 남아있어요. 그래서 삼오공 플러스 같은 경우는 천사백십만 원이고요. 포매틱 같은 경우는 천팔백육십만 원 할인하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 정말 놓치면 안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EQE SUV 정말 많이 팔았어요. 정말 많이 팔았고 기존에 제가 판매했던 것보다도 할인 금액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안내드리는 금액은 정말로 최저 보장 금액이다 보니까 요거보다는 그냥 무조건 늘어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EQE 삼오공 에스유브이가요 천오백삼십이고요. 여기에 등록비 백사십만 원 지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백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이천백이십만 원인데 이거는 할부 보시는 분들 특히 이제 저금리가 가능해요. 리스도 마찬가지지만 저금리 할부 쓰시면은 좋은 견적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충전 바우처 오십만 원, 그리고 골프백 준다고 하니까 사실 이건 뭐 별 필요 없긴 한데 어쨌든 할인이 이천만 원대 초중반까지는 간다라는 팁은 드릴게요. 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EQS 사오공 포매틱, 이거 뭐 할인 많이 하는데 판매가 되지 않다 보니까 세단은 넘기겠습니다. 자, 에스유브이가 잘 팔리죠. 에스유브이 사오공 같은 경우는 이천백이십이고요. 법인 같은 경우는 플릿이 삼천백입니다. 네, 그리고 오팔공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기본 이천사백구십에 법인은 삼천육백구십인데 말씀드린 대로 최저 보장 금액이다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그리고 eqs 같은 경우는요, 저금리 상품 됩니다. 그래서 제로금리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는 따로 문의 주시면 할인도 같이 안내 드릴게요. 자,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 볼 건데 S클래스 할인 진짜 좋습니다. 진짜 좋은데 요거보다는 한 돈 이백 정도는 무난하게 더 할 수 있다 라는 점 계속 강조드립니다. 아셨죠? 벤츠는 지금 가이드가 필요가 없는 브랜드예요. 정말 시가가 정말 잘 어울리는 브랜드다 보니까 네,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금 현 상태가 에스 사오공 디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는요, 이십사 년식 구백팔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식 사오공 long body는 천이백십만 원, 법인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이고요. 그리고 에스 오백 long body 이십사 년식은 천이백칠십오만 원, 법인은 이천오백만 원 할인입니다. 자, 그리고 에스 오팔공 이십삼 년식 뭐 별로 남진 않았어요. 정말 극소량 남아있고 이천이백육십만 원입니다. 법인 플릿은 없습니다. 자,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이십사 년식은요, 기본 할인 천사백오만 원이고요. 법인 할인은 이천구백이십만 원 플릿 있습니다. 자, 에스 오팔공 이 보겠습니다. 이십삼 년식 재고 상당량 있죠. 요거는 할인 금액 삼천삼십만 원 기본이고요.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는 오천백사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바흐 보겠습니다. 마이바흐는 에스 오팔공 이십삼 년식 좋아요. 기본 할인 삼천백구십만 원이고요. 법인 할인이 오천팔백사십이에요. 마이바흐 이십사 년식 에스 오팔공 보면은요, 기본 할인 이천에 법인 삼천팔백입니다. 요거는 정말로 그냥 가이드다라고만 봐주세요. 네, 그리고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이십삼 년식은 사천삼백 기본 할인이고요. 그리고 법인 플릿은 칠천육백팔십이니까요. 이거는 이십사 년식을 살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육팔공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십삼 년식 보시는 게 좋다. 자, 이십사 년식은요, 기본 할인 이천이백사십오만 원이고요. 법인 할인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팔십만 원으로 이십삼 년식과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벤츠 이 십이월 달에 뭘 사야 될까? 딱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정리드리면 GLE, S클래스, EQA, B, 그리고 EQE SUV, 그리고 EQE 세단, 그리고 EQS SUV 정도 보시면은 정말로 조건 좋게 잘 샀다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오늘 말씀드린 할인은요, 정말로 그냥 가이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가이드 금액보다 무조건 더 많이 나오니까요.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있는 제 번호로 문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렌미인의 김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